여러분. 이야, 진짜 놀랐습니다. 지난 방송 일 탄 말이에요. 초보자 여성 만남 꿀팁 영상이 조회수가 너무 나와서 제 서버가 터졌습니다. 이 정도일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확장판 실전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말로만 설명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말해야 좋은 여성분을 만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스엠몰보다 공원 옆 매점에서 인연이 시작된다. 네, 많이들 에스엠몰, 로빈슨몰 같은 대형 쇼핑몰 가시죠? 하지만 거긴 대부분 너무 상업적이에요. 옷 사러 온 사람, 밥 먹고 가는 사람. 그런데 몰 옆 공원 아시죠? 바콜로드에 가면 캐피톨 라군, 일로일로엔 에스플라나데, 세부에선 플라자 인디펜덴시아. 거기 보면 매점 옆에 앉아서 혼자 있는 분들 많습니다. 학생, 공무원 쉬는 시간, 아기 데리고 나온 싱글맘도 있어요. 그런 분에게 다가갈 때는 이렇게 하세요. Hi po, ang ganda ng place. You always come here? 이 장소 좋네요. 이 말 한마디가 대화의 문을 엽니다. 두 번째, 로컬 영어 교실은 진짜 인연의 샘물이다. 이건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진짜 진짜 진지한 여성들 만나고 싶다면 또는 지역 엔지오 봉사활동 모임 무조건 가보세요. 바콜로드에는 칼리파이 파운데이션, 세부에는 가비사 카빌린 같은 단체들이 있어요. 거기서 매주 영어 교실, 문화 나눔 수업 열립니다. 보통 중학교 선생님, 행정직, 대학생, 자원봉사자들 나옵니다. 진심 어린 사람이에요. 여기서 만남은요, 이성관계보다 사람 관계가 먼저 시작됩니다. 그리고 관계가 사람으로 시작되면 그 다음은 정말 순조롭습니다. 세 번째, 에스엔에스 친구 맺기는 페이스북보다 틱톡이 더 뜹니다. 믿기지 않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지금 필리핀은 페북보다 틱톡입니다. 여기 여성들 틱톡 영상에 댓글 다는 외국인들 체크 다 해요. Hi, you're so natural. Are you from Bacolod? Maybe I'll go there soon. 이런 댓글 남기면요, 한두 명은 디엠을 보냅니다. 물론 너무 가볍게 보이면 안 되죠. 진짜로 관심 있는 도시 중심으로 찾아보세요. 네 번째, 첫 만남은 낮 시간, 대중적인 장소에서. 많은 분들이 밤에 만나자고 하십니다. 하지만 필리핀 여성들, 특히 진지한 분들일수록 낮에 사람 많은 곳에서 만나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코스. 오전 열한 시 현지 식당에서 점심, 오후 한 시 시내 공원 산책 또는 뮤지엄 방문, 오후 세 시 커피 한 잔 그리고 조용한 대화. 이런 일정이면 여성분들 정말 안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신뢰도 생깁니다. 다섯 번째, 질문 잘하는 사람이 인기 많다. 무슨 말이냐고요? 대부분 한국 남성들 처음 만나면 자기 이야기 너무 많이 해요. 나는 프로그래머다. 내 나이가 마흔여섯이다. 내가 아, 한국에 있을 때는 아, 이런 이야기 나중에 해도 됩니다. 먼저 묻는 겁니다. 당신의 취미는 뭐예요? 가족은 근처에 사세요? 꿈이 뭐예요? 이런 질문 받으면요, 상대는 이 사람 나한테 관심 있구나라고 느낍니다. 그게 출발입니다. 자, 여섯 번째 꿀팁. 너무 빨리 움직이지 마세요. 진짜 좋은 여성들은 관계를 천천히 쌓고 싶어 합니다. 삼 번은 만나야 손도 잡습니다. 오 번은 봐야 데이트라 생각합니다. <laughs> 처음부터 한국식으로 우린 사귀는 거야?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여긴 필리핀입니다. 느긋하게 하지만 진심으로 가는 나라예요. 자, 여기까지 오늘의 실전 확장판 조회수 터진 초보자 여성 만남 꿀팁 이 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보면 공원 옆이 골든존이다. 영어 교실은 진심의 시작이다. 틱톡은 지금의 페이스북이다. Not 데이트, 안전하게 시작하자. 질문은 관심이다. 급하지 마라. 진심은 천천히 간다. 다음 삼 탄에서는 한국 남성과 필리핀 여성의 실제 연애 이야기, 그리고 실패와 성공 사례까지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방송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답해드리겠습니다. Salamat po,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필리핀에서 행복하세요.